여보 빨리 구경해, 나 알보칠하는 거. 자, 이 지옥의 알보칠.
봐봐. 봐봐. 봐봐, 봐봐, 봐봐.
여기도 있잖아. 나 지금 입이 다 난리야.
아, 봐봐, 봐봐.
아, 나도 좀 보자.
아, 아니, 아니, 아, 아, 미안, 아, 미안.
아,
아, 미안. 아니, 보여줘. 아, 아니, 알았어.
너 때문에 왔다, 너 때문에. 여기도.
아, 이거?
여기도 있고.
오! 이거 아프겠다.
여기도 있고. 여기 나 지금 입이 다 난리잖아. 이럴 때는 폭죽을 터트려줘야 돼.
입난리. <laughs>
페스티벌. 뭐 벌써 색깔이 피 색깔이야.
오!
많이 찍어야 돼요.
아니, 아니.
여보.
아니, 아니.
많이 찍어야 돼요.
여보, 그럼 이거 병 좀 잡아.
내가, 내가 병 잡을게.
꾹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거야. 거기를 꾹 지져요.
아직 괜찮아?
아니, 엄청 아플 것 같은데요.
아직 안 와?
와, 이거 봐.
왔어?
<laughs> 아, 진짜 아프겠다.
아직 끝이 아니야. 진짜 해야 돼. 보여?
어디? 네, 보여요.
아, 까진 거? 혀가 까진 거?
왼쪽에.
어, 여기.
아, 거긴 진짜 아프겠다. 그냥도 지금 아프겠다.
등 찍어야 돼, 등. 그래서 뜰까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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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대고, 아, 꼭, 꼭 대고 있어야 돼. 안 보여.
아, 저거 어떻게 하고 있냐?
꾹 세게 돼요.
새가 있을 수가 없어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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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<laughs> 미쳤어. <laughs>
여기자! 여기자!
왜 이렇게 좋아해? <laughs>
어떻게 해줘, 어떻게 해줘, 어떻게 해줘. 어떻게 해줘, 어떻게 해줘. 야, 돌아와. 살이 까져, 까졌던 게.
봐봐, 봐봐.
누나 너무 좋아.
왜, 왜 신나했어? <laughs>
아휴.
우와! 살이 돌아오네?
어떤 느낌이냐면, 어떤 느낌이냐면, 아픈 부분을 불로 지져가지고 낫게 하는 느낌.
땀 흘, 땀 흘리는 거. 아. 아.
뭔지 알지?
뭔지 알지?
아, 땀나는 거 봐.
갱.
아, 땀난다, 땀난다. 아, 보기만 해도.
너도 해볼래?
<laughs> 돌아온다.
지금까지 알보칠 후기였습니다.
<laughs>
야, 이거 사기야. 이거 웃고 있어. 말이 안 돼, 이거.
아, 말이 안 돼.
말이 안 돼. <laughs> 어.
미쳤어.
알보, 알보칠 바르고 웃을 수 있는 사람 없어. <laughs> 인간이야.
알보칠 바르고 웃는 사람은 애기 낳을 때 웃어.
<laughs> 인간이 아니야.
뻥! 하고 애기가. <laughs>